달래는 진돗개잖아. 너가 뭘 추워, 춥기는. 자, 하나도 안 춥지, 진달래는. 이장님 오늘 뭐 하시게요? 예, 저기 무화과 한 거 있잖아요. 더 늦기 전에 저기 삽목, 삽목 좀 하려고요. 나머지는 자른 거는 땔감하고 삽목 좀 좀 하고, 좀 굵은 거만, 여기 좀 굵은 거만 이슈. 달래야 잠깐만. 굵은 나무만 어디 뿌리 난 것도 있던데 말렸다가 굵은 거만 이렇게 굵은 거만 많이 안 하고. 사람이 좀 움직여야지. 이렇게 춥다고 그냥 저기 있으면 돼야? 움직여야지. 굵은 거만. 아이, 뭐 날씨가 이래 비 쏟아지는 거 그래요. 아이, 비 오잖아. 그지? 진달래야? 비 와도 괜찮아. 비 오는 게 뭐 대수야? 밟고 해야지. 뗄까 말게 이거. 여기다 놔. 여기다 재갖고.
이렇게 심지 뭐, 이렇게. 여기 잘라야지. 뗄까? 여기다 뗄까 벌려서. 이것도 하나 더 해야지. 차 옆에다 놓고. 이거 이장님 거꾸로 꺾지 마요. 얘 알아요. 그래서 일부러 굵은 거만 한 거예요. 자, 이거는 저 밭에다 뿌리고 굉장히 많은 양인데 일, 일부러 그래서 이게 묵뚝한 거를 그렇게 한 거예요. 이런 건 바로 살겠죠? 우리가 이, 이런 거는 열매 맺더라고. 이 정도 굵기들은 저기 내년에 저기 열매가 맺어요. 그래서 했어. 비가 오다 말다. 나 아까 눈발 좀 날리더니 저희가 마땅치 않더라고, 도끼가. 그저 있는 도끼가 그냥 다 살았는데 이제 이거밖에 안 남은 것 같아. 아, 한 번 더 쪼개요.
겨울 준비하는 거면 겨울 준비. 오늘 파스 붙여야 되는 거 아니요? 아니요. 이게 엄청 단단한 나무요, 이게. 왜 그러냐면 여기에 다 따개비가 붙었어. 바다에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. 이거 되겠슈, 이거? 안 될 게 뭐 있어, 되는 거지. 마님! 아우, 일 잘하시네요. 예. 이게 다 안 쪼개도 되나? 아니, 그냥 가. 이렇게 해서 여기서, 아, 땀 나는데.
안 나가네, 씨. 이거 엄청 단단하다니까, 이게. 너무 두껍잖아. 아까 이것도 두껍죠? 이것도 그냥 가요. 아유, 그냥 가요. 아, 벗으면 추워요. 안 돼요. 이게, 이게 다. 마님! 마님! 아우, 단단해라. 파스 붙이고 자야 되겠다. 아유.
이게, 아유, 굴, 굴, 굵으면 뭐. 마님! 아유, 달래 어디가? 이리 와. 아, 왜 이렇게 부끄럽게 와? 우리 달래는 야외에서 커서 안 추워요. 옷 입히라고 그러지 마요. 달래 옷 입히면 다 물어뜯어. 달래 제일 싫어하는 거 옷 입는 거예요. 황도도 그렇고, 황도는 벗어났어. 예전 황도는 옷 입히니까 그걸 어떻게 벗었는지 다 홀딱 벗어났어. 달래는 다 물어뜯고. 그래서 쟤들은 옷 안 입혀요. 아무리 추워도. 우리 애들은 아파트에서 키우는 애들 아니에요. 황도의 이런, 이런 혹독한 환경에서 키우는 애들이지. 아유, 마님, 마님. 아유, 확실히 이장님 마님 할 때 이게 기운이 그냥 솟구치는 것 같아요. 마님! 아, 오늘 알 컸는데 이장님. 이거 난코스인데 이거. 아, 하나는 안 잘라지겠는데? 음, 그러면 방법이 있어. 이렇게 해갖고 옆으로 치면 되지. 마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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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! 마님!
아씨, 안 나가네. 이거 안 나간 것 같은데? 이게 난코스지. 일! 마님! 이거는 안쪽에. 다 했다. 마님! 마님 다 끝냈는데 뭐 할 값이요? 아니죠. 왜 뭐 할 값이 하면은 그게 뭐 할 값이요? 마님 다 했시요. 뭐예요? 소 여물 쓰라고요? 예.
아유, 주막 가서 막걸리 한잔 하고 싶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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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많이 밭에 가서 이거 심어야 돼요. 소여물은 뭐 없는 소 뭐 어디서 여물을 써요. 이거, 이거 하고 물부터 끓여야 돼요. 물 끓이고 커피 한잔 할래요. 아유. 오, 이장님 장작 많이 해놓으셨네. 깔끔하게. 그렇죠. 겨울나기 준비해야죠. 이제 물 좀 끓여야 돼요. 아우, 이런 쥐가 또, 이거 또 죽었어. 이거 빨리 묻어줘야 돼. 아이고, 여기, 여기 와서 나가 죽었어. 쥐도 엄청 커. 어우, 씨. 아, 어떻게 이렇게 커, 쥐가. 쥐 여기도 있어. 이거 가지가. 이 청년쥐네. 어, 얘는 씨, 삽보다 더 커. 무슨 쥐가 이렇게 커. 삽 안에 꽉 찼어. 어우. 자, 물 끓입니다. 보리차. 아, 이제 저 연기 안 나. 나지요, 뭘 안 나. 저쪽으로 열기 나가는 거 봐요. 굴뚝으로. 네, 이제 보리차 잘 끓어, 이제. 됐어, 이제. 아이고. 아, 이장님 오늘 바쁘네요. 이거 뿌리 난 거부터 이거 자리 잡아야지. 얘는 땅에다 그냥 이렇게 해주고. 얘는 그냥 바로 살겠네. 얘는. 그리고 얘, 얘도 살을 것 같아. 아, 얘도 뿌리 있구나. 뿌리 있는 애는 심고, 뿌리 있는 애가 또 있었는데, 여기는 춥지 않은 지역이에요. 달래왔죠? 달래왔죠? 그래갖고 얘, 얘만 땅으로 묻고 나머지는 꽂아 그냥. 이, 작년에 삽목했던 게 다 살았어요 거의.
여기는 물 안 줘도 돼요. 항상 축축한 자리야. 그냥 꽂아요. 아이고, 꽂아. 아유, 이게 편하지. 언제 따, 땅으로 그렇게 해요. 아유. 이게 다 밟아줄 거요. 이렇게. 내년 봄까지 이겨내자니 싹 좀 나자. 아, 여기도 못 옮겨 심었어. 여기도 꽤 있어, 무화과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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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. 잎난 거 봐. 여기도 한 열다섯 그루 정도 돼. 이것도 옮겨 심어야 돼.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안 했어도 된 거요. 이거, 이것도 많잖아. 남쪽에 가면서 내년에 하나씩 그 소나무 죽은 자리에다가 하나씩 좀 심어 놓으려고. 그 민둥산이라, 그리고 저쪽 서쪽도 민둥산이라 그 젖은 지역에 하나씩 꽂아 놓으려고요. 원래 저기 무화과가 해풍에 강하잖요. 그러니까 저쪽 삼형제 가는 바위 가는데도 거기도 나무 하나도 없거든. 그냥 저기 갈대숲이지. 거기다 하나씩 막 꽂아 놓으려고. 내년에 이제 자라는 거 봐서 여기 있는 애도 옮겨놓으면 뭐 나무라도 자라면 좋잖아. 그리고 가면서 무화과 하나씩 따먹고. 부지 신달래야.
이리 와. 진달래. 진달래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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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우리 이쁜 진달래. 어디 있게? 아니다. 어디 있게? 응. 잘했어.